자, 879번이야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직선 위에 7개의 점이 있을 때 이 중 4개의 점을 꼭지점하는 사각형의 개수를 물어보지. 자, 이제 사각형이야, 맞지? 사각형. 사각형의 개수. 자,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직선이든 우리는 크게 보면은 뭐가 나뉘어져 있어? 직접 구하기. 직접 구하기와 전체에서 뭐 지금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뭐 그 도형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크게 보면. 맞지? 지금 위에 있는 사각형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점 4개가 필요하지. 4개. 맞지? 근데 대부분 우리가 이 사각형을 직접 구하는 세트 자체가, 맞지? 직접 구하는 세트가 뭐 케이스 자체가 많아가지고 우린 전체에서 제거하는 방향으로 많이 갔었다고. 맞지? 근데 만약에 직접 구하는 게 작아. 그러면 직접 구해도 돼. 됐어? 그렇게 처리하면 되지. 됐지? 자, 그래서 뭐 지금은 옆에 있는 방법이 직접 구해도 되고 전체에서 제거하는 방법 둘 다 적당하거든, 양 자체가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다 해볼게. 됐지? 자, 첫 번째 직접 구하는 거야. 직접 구하는 거는 우리가 사각형을 만드니까 사각형은 크게 보면 지금 여기 안에서 구성이 이렇게 얘네가 사각형일 거 아니야. 맞지? 즉 어디 또 이렇게가 사각형이겠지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L 위에 있는 점 4개 중에서 점 2개가 필요하고 M 위에 있는 점 3개 중에서 2개가 필요하겠지. 여기서 2개를 뽑고 여기서 2개를 뽑으면 얘네를 이어서 만든 사각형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이렇게 흘러간다고. 그렇지? 따라서 우리 뭐 직접 구하면은 전체 뭐 왼쪽에 있는 4개 중에서 2개를 뽑고 이어서 연달아서 오른쪽에 3개 중에 2개를 뽑으면 되지. 간단하지? 그래서 직접 구하는 게 지금은 작아, 케이스가. 그렇지? 그래서 얼마? 2분의 4 곱하기 3 곱하기 3C는 3이잖아. 그래서 약분해보면 2, 3은 6, 3, 3, 9, 18이 되네. 그래서 총 답은 일단 3번이 되지. 그렇지? 자, 근데 우리는 뭐 두 번째 전체에서 앞에서 뭐 삼각형처럼 전체에서 성립하지 않는 경우, 즉 사각형이 아닌 경우를 제외해보자고. 이번에는 사각형이 아닌 경우를 제외하는 게 조금 더 계산 케이스가 많아 보면. 맞지? 전체는 우리가 총 점은 7개 있잖아. 그래서 7개 적재 있다. 맞지? 전체라고 하는 건 총 7개 중에서 점 4개를 뽑아가지고 4개로 사각형을 만들겠지. 맞지? 근데 사각형이 아닌 건 이게 케이스가 나뉘어.
이 점 4개가 일직선에 있거나 또는 뭐 점 3개가 일직선에 있거나 두 케이스는 아니지. 점 2개가 일직선에 있는 거는 사각형이 만들어지지. 점 4개가 일직선에 있는 거는 어디 여기서밖에 안 만들어지지. 그래서 뭐 저 한 경우 우리 뭐 저기는 4C에서 4 맞지? 점 3개가 일직선에 있는 경우는 이 어디 여기 점 3개하고 점 하나 이렇게 돼버리면 삼각형이잖아. 실제로 사각형이 안 만들어지지. 또는 뭐 이 점 3개와 여기 점 하나 이렇게 가능하지. 그래서 여기서는 3개가 일직선인 경우는 또 두 개로 나뉘어지겠네. 왼쪽 L에서 L에서 3개, M에서 1개 거나 또는 L에서 1개, M에서 3개이거나 이렇게 나뉜다고. 자, L에서 3개는 우리가 뭐 4C3일 거고 M에서 1개는 뭐 3C1이겠지. 이거나 또는 L에서 1개 4C1이고 M에서 3개 3C3을 곱한다고. 됐어? 따라서 뭐 우리는 3개가 일직선상에 있는 경우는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뭐 우리는 7C4에서 4개가 일직선에 있는 경우 얘는 1이지. 한 개를 빼고 얼마? 4C3. 여기 4C3은 4고 3C3은 3, 4C1은 4고 3C3은 1이지. 그래서 얼마? 4 곱하기 3과 4, 1은 4를 더해서 빼는 거라고. 됐어? 7C4는 4분의 4, 7C4는 7C3이랑 같지? 그래서 3, 2, 6에 7, 6, 5에서 1 더하기 3, 4, 12에다가 4 더하면 16이지. 맞지? 그럼 계산을 해보면 5, 7에 35에서 17을 빼는 거지. 17을 빼면 3 대 9는 8, 18이지. 그래서 전체 개수가 뭐 18개 나왔었다고. 맞지? 그래서 일반적으로 앞에서 삼각형이나 직선인 경우는 우리가 전체에서 제외하는 경우가 조금 더 편했다면 지금 사각형은 직접 구하는 게 편하지. 지금 보면은 간단하게 바로 나오잖아. 근데 우리는 전체에서 제외하는 경우 역시도 우리 뭐 한번 앞에서도 계속 이렇게 해왔잖아. 그래서 직접 한번 구해봤다고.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밑에 있는 직접 전체에서 제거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가지고 일반적으로는 직접 구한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뭐 요 답은 3번. 됐지? 끝.